한동훈 국민의힘 전 비대위원장이 사실은 어, 그 지난 토요일, 어, 일요일, 월요일 연 사흘째 이재명 대표의 정수리에 죽도를 내려치고 있습니다. 어, 그거는 어, 그러니까 이제 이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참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이제 이른바 좀 속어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한 놈만 팬다. 지금의 어떤 정치적인 쟁점에서 가장 그 핵심 인물은 다른 사람 다 쓸데없고 이재명이다. 이재명의 모든 우리 정치의 현안들이 지금 진전되지 못하고 발, 발전하지 못하는 건 이재명 때문이다. 라는 걸 부각시키기 위한 것이 또 있으려니와 그보다는 이제 지난 금요일 날 이재명의 측근 중에 측근이었다는 이화영 경기도 평화부지사가 이제 구 년 육 개월이라는 중형 선고를 받았잖아요. 불법 대북 송금과 관련해서. 이 이야기를 계속 한동훈 위원장이 하고 있는 겁니다. 뭐라고 했느냐? 자기도 이 불법 대북 송금과 관련해서는 무죄를 받지 못할 거라는 걸 잘 알 것이다. 이재명 대표도 나름 법조인 아니냐, 변호사죠. 네. 자기도 무죄 못 받을 거라는 걸 알 것이다. 그러니까 어, 대통령 당선되는 것만이 감옥에 가지 않을 유일한 탈출구로 여기는 것이다. 이런 말을 사흘째 지금 집중 공세를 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이제 한동훈 위원장은 분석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한동훈 위원장이 바라보는 이재명이라는 사람의 어떤 그 정치 철학, 정치 전략, 정략은 뭐냐? 일단 목표점을 정해놓고 목표점은 뭐냐? 감옥에 안 가기. 이걸 목표점을 딱 정해놓은 겁니다. 왜? 만약 오늘 내일 뭐 기소가 될 염려가 있다면서요. 그 이제 대북 송금과 관련해서 어 지금 검찰이 이르면 오늘 아니면 내일 뭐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 감옥에 안 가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되느냐? 뭐 체포동의안도 부결시켜야 되고 또 뭐 영장 전담 판사가 또 자기를 또 영장을 기각을 시켜야 되고 또 자기가 국회의원 불체포 특권 그 금배지를 달고 있어야 되고 당대표 소용없습니다. 우리나라 그 헌법이 보장하는 바 국회의원의 불체포 특권은 당대표를 그 불체포 특권을 주는 게 아니고 현역 국회의원한테 불체포 특권을 주는 거거든요. 그러려면은 당대표보다 우선 이 그 금배지가 필요한 거죠. 그 다음에 당대표를 하고 있으면 아무래도 저쪽 검찰이나 판사 쪽이 훨씬 더 정치적 부담을 안을 것이다. 뭐 이렇게 이중 삼중에 이제 방탄조끼를 입고 있었는데 방탄조끼도 유효기간이 있다. 방탄조끼를 십 년, 이십 년씩 입을 수는 없는 것이다. 방탄조끼라고 하는 것은 대법원 판결 직전까지만 입고 있을 수가 있다. 대법원 판결이 있는 순간 그 방탄조끼의 유효기간은 끝나버리는 겁니다. 국회의원 아니라 국회의원 할아버지를 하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 방탄조끼 유효기간이 끝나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재명의 정략은 뭐냐? 좋다. 대법원 판결을 이천이십칠 년 삼월 이후로 미뤄야 되겠구나. 아니면 대통령 선거 날짜를 이천이십육 년에 한다든지 해서 대법원 판결이 나오기 이전에 치러야 되겠구나. 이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한동훈이 바라본 이재명의 머릿속이 그렇다는 겁니다. 따라서 둘의, 두 개의 정략의 수레바퀴를 굴린데 하나는 이재명 본인에 관한 대법원 확정 판결을 이천이십칠 년 이후로 미루는 것. 아직 일 심도 안 나왔으니까 대법원 판결까지 잘하면 삼 년 늦출 수 있는 거죠. 또 검사 탄핵하고 판사 탄핵하고 이재명 일 심 판결이 나온 다음에 또 무슨 갖은 수단을 다 엮어서 그 일 심 판결을 내는 판사를 탄핵하고 그 수사 검사들 탄핵하고 작년에 그랬잖아요. 갑자기 단식 선언하고 또 단식 끝나고 나니까 또 녹색병원에 가가지고 회복하는 기간이 필요하다. 그래서 또 그 재판 안 받고 또 올해 들어서 부산 가덕도 쪽에 갔다가 또 피습 사건이 일어나니까 그것 때문에 또 한 달 또 모든 재판이 중단이 되고 그러고 나니까 바로 뭐가 있었느냐? 선거가 있었죠. 사월 십일 총선이. 선거를 코앞에 뒀는데 사법부도 뭐 우리는 그 선거를 의식하지 않고 뭐 재판을 진행한다 이렇게 말은 하지만 그 판사인들 정치적 부담이 왜 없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금년 삼월, 사월 들어오면은 아무래도 재판이 정상적으로 진행이 잘 안 되는 것이지요. 그러면 이재명이 딱 봤을 때 이제 검사 탄핵, 판사 탄핵 하다가 이게 항소심까지, 이심까지, 뭐 대법원까지 간다고 하더라도 이게 이천이십육 년까지 가지 않습니까? 이천이십육 년까지 가는 순간 전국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그러면 전국 지방선거를 진두지휘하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 우리나라 백칠십일 석을 가지고 있는 슈퍼 일당의 당 대표가 총괄 선대본부장 맡아서 선거 총괄 선대위원장 같은 거 지휘를 하는데 그 사람 판결을 내려가지고 바로 법정에서 구속수감할 수 있겠습니까? 아, 물론 할 수 있죠. 엄청난 정치적인 혼란과 부담감이 생기겠지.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에 지방선거를 치러내면 바로 대통령 선거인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재명 대표는 그런 스케줄을 머릿속에 딱 넣고 있을 것이다. 그래서 단계별로 대법 판결을 늦추기 위한 여러 가지 방책들을 지금 아마 연구해 놓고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이쪽은 계속 늦춰나가고 반대로 대통령 선거 날짜는 되도록 당겨오려고 하는 겁니다. 대통령 선거 날짜를 어떻게 하면 당겨올 수 있느냐? 윤 대통령 탄핵, 개헌, 두 가지 카드가 있는 겁니다. 개헌을 해서 뭐 사 년 중임제가 됐든 뭐가 됐든 이제 그러한 것을 꿰뚫어 보고 있는 한동훈 위원장이 이재명 대표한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 대통령 당선을 감옥에 가지 않을 유일한 탈출구로 여기고 있는 것이겠지요. 재판을 질질 끌어서 선거 이후로 재판 확정을 미루거나 대법 판결을 말하는 겁니다. 발상을 바꿔서 선거를, 대통령 선거를 재판 확정보다 앞당기려고 생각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뭐라고 하느냐. 그래서 희대의 무리수를 써야만 출마 자격이 생기니까요. 이재명 대표가 지금까지 해왔던 일, 그리고 어쩌면 앞으로 할 것으로 보이는 일들이 희대의 무리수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당헌 당규를 지금 다 뜯어 고치고 있다는 거죠. 왜? 당대표 자리를 계속 유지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그래서 헌법 리스크를 들고 나왔는데 그렇게 억지로 출마해서 대통령이 돼도 헌법 제팔십사 조 해석상 그 재판들은 진행되니 거기서 집행유예 이상만 확정이 되면 선거를 다시 해야 합니다. 그 혼돈으로 인한 피해는 이 나라와 국민들께 돌아가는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지금 이제 의정활동을 축하한다는 메시지를 국민의힘 초선 의원들한테 문자를 보냈대요. 이십이 대 의정활동이 시작된 것을 축하합니다. 아주 간단하게 한 줄짜리 메시지를 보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국민의힘 모든 의원들한테 보낸 건 아니고요. 모든 초선들한테 보낸 것도 아니고 그중에 이제 부분적으로 보낸 것 같은데 이것은 한동훈 위원장이 자기와 함께 정치적인 어떤 그룹을 만들 수 있는, 그러니까 국, 어, 전당대회에 한동훈 위원장이 출마를 할 경우에 같이 움직일 수 있는 캠프가 될 수 있는 사람들.
당대표 선거를 위한 선거 캠프의 구성 멤버가 될 수 있는 사람들한테 축하한다 보냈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초선 의원들 중심으로 그 지금 어 전략을 구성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국민의힘에요. 어, 전당대회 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오늘 아침에 제가 들은 얘기로는 음, 지금까지는 백 퍼센트 당원 투표로 그 전당대회 룰이 백 퍼센트 당원 투표로 당대표를 뽑는 것으로 돼 있는데 그렇게 안 하고 칠 대 삼으로 한답니다. 삼십 퍼센트 일반 여론 그리고 칠십 퍼센트 당원 투표, 삼십 퍼센트를 이렇게 합산해서 이렇게 한다는 겁니다. 그게 내일 유월 십이일 내일쯤 발표될 가능성, 아니면 늦어도 모레. 그래서 전당대회 룰을 공개적으로 황우여 비대위원장이 이제 발표를 하면 바로 그 직후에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당대표 출마 선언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이번 주에 있는 일입니다. 이거는 새로운 뉴스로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조선닷컴의 단독 뉴스 하나 말씀드리면 어, 지금 검찰이요, 김정숙, 문재인 전 대통령의 부인 김정숙 여사 인도 외유 의혹에 대해서 어, 검찰이 본격 수사에 착수했다. 뭐, 어, 그냥 검찰이 늘 하는 얘기로 뭐 이렇게 갑자기 정치적으로 이슈가 되면은 수사를 다시 한다, 뭐 이 정도가 아니고요. 원래 그 서울중앙지검 형사 일 부에 있던 사건을 형사 이 부로 재배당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타지마할 외유성 출장 논란에 대해서 어 이제 고발장이 접수된 지 육 개월 만에 본격 수사에 착수했다. 어, 이런 뉴스가 들어와 있습니다.